KUL-tB 핫클립.
레전드 스카우트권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레전드 양신은 지난번에 뽑았고요. 대구만 볼게요. 장효조 현재 4개 들어가 있습니다. 이만수도 선수 카드는 3장 들어가 있습니다. 김시진을 저는 가장 갖고 싶은 카드 중에 하나인데 선수만 3장 넣고 배영수부터는 안 나오면 하는 바람입니다. 03에 둘 다 있거든요. 1순위 김시진, 2순위 장효조랑 이만수입니다. 스카우트권 짜 두근두근 레전드 스카우트 사볼게요. 대구 나와라 갑니다. 고! 자, 주사위 넣었습니다. 과연 여기에서 대구의 레전드들이 나올 수 있을지. 김시진, 장효조, 이만수 기대하면서 시간 단축 카드 확인. 자, 레전드 나왔습니다. 스탯은요? 스탯 굉장히 좋은데 가운데가 쏙 들어가 있고, 아, 쎄하다. 아, 그분이에요? 안돼, 이분 삼성해야 되는데 김용수네. <laughs> 아, 김용수 나왔습니다. 스탯은 진짜 좋긴 좋은데, 아하, 이게 삼성 레전드가 아니네. 삼성을 거친 레전드도 아니기 때문에. 아하, 그래도 최하급의 선수는 아니거든요. 등증량 71, 투보라가 또 달려있을까요? 요즘 뭐가 나왔다면 투보라가 걸려있어가지고. 뒤에는 뭐가 걸렸나요? 뒷면은요? 야, 뽑을 이유가 1도 없다. <laughs> 저광어류라니. 제가 뭘 본 거죠? <laughs> 세상 슬픈 스킬을 달고 나온 김영수 되겠습니다. 조합대기. 그래서 스카우트 대기 지금 한 자리가 더 남아있거든요. 삼성이 안 나왔거든요. 갑시다. 한 번 더 갑시다. 레스카우트권 하나 더 쓰겠습니다. 삼성이 나오길 기대하면서 한 장만 더 가보겠습니다. 고! 고! 자, 또다시 주사위 눈 던졌습니다. 여기에서 장효조, 이만수, 김시진이 나왔을까요? 다시 확인하겠습니다. 뿅! 두 번째 레전드입니다. 두 번째 레전드. 스탯은요? 야, 이거 설마! 설마 또냐? 안 돼! 삼성은 맞는 것 같은데, 이거! 아! 안 돼! 안 돼! <laughs> 아! 으아! 아니, 삼성 레전드 두 번 나왔는데 둘 다 양준혁이니. <laughs> 아! 지난번에도 첫 번째 돌렸을 때 박재영이 나와가지고 한 번만 더 해서 돌렸을 때 양준혁 나왔던 거거든요. 이게 또 나오네요. 아, 이런. <laughs> 양신이 또 걸렸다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등등량 73, 이거 등등량도 괜찮네요. 뒷면은요, 카하테 달려서 나온 양준혁입니다.
야, 이러면 레전드 못 만들라고. <laughs> 한동안은 빵용이랑 김용수 만드는데 조금 신경을 많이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삼성 레전드가 비중부에 딱 걸렸어야 되는데 양신만 두 번째라니. 야, 만든 지 한 달밖에 안 됐습니다. 2월 22일 날 만든 따끈따끈한 양신이 있는데, 등장에 69 이면은 예배 핵 달려있는 양신은 콩신 03 양신 그렇게 안 나오더니 이 양신은 잘 나오네. <laughs> 아, 나 진짜.